안녕하세요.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주말마다 힐링 텃밭 생활 누리고 싶은데 소액으로 땅 찾기 정말 어려우시죠? 가격이 낮을수록 토목공사가 전혀 안 되어 있는 땅 등 좋지 않고, 땅이 좋으면 가격이 비싸고 소액으로 살 수 있는 땅은 매매가 금방 되기 때문에 매수하시기 어려운데요. 오늘 토지천국이 소개해드릴 매물은 주말 텃밭 세컨하우스로 안성맞춤인 땅을 가지고 왔습니다. 우선 본 토지는 투자금이 일억이 채 안됩니다. 육천팔백만 원 땅으로서 부담 없는 가격으로 텃밭 세컨하우스 농막땅 찾고 계신 분들에게 매력적인 가격의 땅입니다. 본 토지가 가격만 저렴하면 좋은 땅 아니겠죠? 본 토지는 수도시설을 이미 갖춘 땅으로 토지 매수 후 바로 농작물을 키우며 텃밭 생활 즐기실 수 있고요. 관련 시공 비용을 많이 아끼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. 또한 입지도 좋은 금번 매물은 마을 중심가에서 불과 차량 사 분 거리에 위치한 땅인데요. 유치원, 초중고등학교, 학원, 도서관 등의 학업시설과 대형마트, 은행, 약국, 우체국, 보건진료소, 편의점, 시외버스 터미널 등 생활편의시설들이 모두 이 마을 중심가에 모여있기 때문에 이 시설들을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입지가 참 좋습니다. 총 매매가만 낮은 게 아니라 평당 가격도 저렴해 텃밭 세컨하우스 농막용으로 싸고 좋은 땅을 찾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매물이오니 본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도로 본 토지의 용도와 지목, 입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는 화면의 파란색 실선이 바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땅입니다. 주변이 푸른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공기 맑은 곳에 자리 잡은 토지인데요. 무엇보다 본 토지의 장점은 바로 지리적인 입지입니다. 본 토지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는 이곳에 마을의 중심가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. 이곳엔 유치원, 초중, 고등학교, 학원, 도서관 등의 학업시설과 대형마트, 약국, 은행, 우체국, 보건진료소, 편의점, 시외버스터미널 등 생활편의시설들이 모두 모여있기 때문에 이 시설들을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전원생활하시기에 정말 편리한 위치의 땅입니다. 지적 편집도로 이 땅의 용도와 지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색상이 연두색으로 도시지역 자연녹지 지역에 속한 땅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지목은 전으로 농막 설치 가능하고요. 전원주택 건축도 가능합니다. 지도를 활용한 입지 확인 여기까지고요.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현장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도로의 오른쪽에 위치한 이 토지가 바로 금번 매물의 주인공입니다. 농작물이 따스한 햇살을 정면으로 받아 정말 잘 자라고 있는데요. 한눈에 봐도 비옥한 토지입니다. 텃밭, 어, 기르기 정말 좋겠죠? 그리고 수도 보이시죠? 서두에서 말씀드렸듯 수도 시설을 갖춘 땅이라 토지 매수 후 당장 힐링 텃밭 생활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농작물을 보시면 현 소유주분이 얼마나 토지를 잘 관리하셨는지 어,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토지 주변은 이처럼 푸른 숲이 많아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힐링 텃밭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이곳에 주택을 짓고 주말 세컨하우스 생활하시기에도 안성맞춤인 땅입니다. 다시 한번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을 화면에 담아보면서 본 매물에 대해서 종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번 매물은 도로지분 포함 백삼십 평 크기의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지목은 전인 땅입니다. 전원주택 건축 가능하고요. 농막 설치 또한 가능합니다. 수도시설 갖추고 있어서 토지 매수 후 바로 농작물 가꾸며 텃밭 생활 누리실 수 있고요. 관련 시공비용 많이 절감할 수 있습니다. 지리적인 입지도 좋은 금번 토지는 유치원, 초중, 고등학교, 학원, 도서관 등 학업시설과 대형마트, 은행, 약국, 우체국, 보건진료소, 편의점, 시외버스터미널 등 생활편의시설들 차량 사 분 이내 이용할 수 있는 전원생활하시기 편리한 땅입니다. 육천팔백만 원 소액의 좋은 텃밭 세컨하우스 농막용 토지니 서둘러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본 매물은 용문 행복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